오늘은 맨날 방구석에서 편집만 주구장창 하다 보니까 조금 휴식도 필요할 것 같아서 하루 휴가를 가고 있습니다. 잠실역에 도착했는데 버스 시간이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 점심 먹을 시간이 돼서 점심을 시켰는데 메뉴는 직장인들 국룰 참치김밥하고 쫄면 두 가지를 시켰습니다. 먹다가 보니까 버스가 이제 곧 도착이라고 그래가지고 얼른 서둘러서 먹고 갔는데 버스가 한 10분 정도 조금 늦게 왔더라고요. 버스 내리고 바로 앞에 이제 택시가 있어서 택시를 잡아서 택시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. 한 5분 정도 이동을 했고 저희가 이제 입구까지는 안 가고 조금 먼저 내려서 걸어가면서 이제 꽃도 많이 펴 있고 그래서 구경도 하고 저희가 방문한 곳은 쉼스테이 더 힐링파크. 이제 쉼스테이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방문했습니다. 볼거리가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짐도 많고 해서 카운터에 이제 그 숙소 키를 받으러 먼저 갔었는데 와, 분위기가 장난 아니더라고요. 여기는 꼭 한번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이뻤습니다. 키 받고 나오자마자 차량을 이용해서 숙소 앞까지 안전하게 빠르게 데려다 주셨고요. E A 숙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생겼고 그 뭐랄까 자연과 굉장히 조화로운 그런 느낌이었고 이게 복층으로 돼 있다 보니까 또 그 힐링의 약간 근본 있잖아요. 복층. 그리고 복층이 굉장히 예쁘게 잘 꾸며놨더라고요. 2층에도 침대가 두 개가 있고 1층에도 침실이 하나가 있고 바로 앞에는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데 주변이 다 산속이다 보니까 새소리도 굉장히 많이 울리고 뭔가 숙소만으로도 힐링이 된 것 같아요. 자, 저희가 여기 온 목적은 이제 쉼스테이에서 쉼 협찬을 받아서 촬영하기 위해서 방문했는데, 쉼생살기, 그러니까 평소 바쁘시고 좀 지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럴 때 힐링이 필요할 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예쁘게 잘 꾸며진 숙소가 있다, 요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방문했고요. 또 전체적으로 이제 쉼 요 제품 하늘색 병, 보라색, 연보라색 쉼 제품이 여러 군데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는데, 요거트 느낌이 나면서 굉장히 좀 뭐랄까 스트레스 케어가 되는 그 힐링에 도움을 주는 그러한 제품이라고 합니다. 뭐랄까 색깔도 자극적이지 않고 굉장히 연해서 고급진 음료 그런 거를 이제 좀 이렇게 진열해둔 그러한 느낌을 많이 줬고요. 한번 맛을 봤어요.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게 어떤 느낌일까 궁금해서 맛을 봤는데, 요구르트의 꽃향기가 조금 가미돼서 뭐랄까 굉장히 좀 특이한, 제가 살면서 이런 맛의 그 요구르트는 마셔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이 숙소 느낌, 자연적인 느낌 그대로 약간 요구르트랑 조화가 잘 되는 조화로운 그런 느낌을 많이 줬고, 그러니까 마셨을 때 차를 마시는 듯한 느낌이 약간 좀 진정도 되고 그런 느낌을 많이 줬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걸 먹고 나서 또 놀랐던 게 효과가 굉장히 좋았어요. 이걸 마시고 나서 제가 화장실을 제대로 한번 부수고 나왔고, 조금 마셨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다 보니까 복층에서 한숨 자고 있었는데 또 저녁 시간이 돼서 저녁을 먹으러 한번 산책도 할 겸 나갔다 왔는데, 밥 먹고 올라오는데 낮에 본 느낌이랑은 또 완전히 반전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. 굉장히 그 야경을 멋있게 잘 꾸며놔서 사진 찍기에도 굉장히 좋고, 또 포토 스팟이 있더라고요. 그 앞에 이제 연못이 있고 거기도 이제 잘 꾸며놔서 자, 하루 가지고는 시간이 약간 좀 모자른 것 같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한 2박 3일 있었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고요. 차량을 타서 이제 프론트까지 나왔는데, 전날에 봤던 프론트 안쪽이 너무 이뻐가지고 여기서 그냥 점심도 먹을 겸 해가지고 주문을 했는데, 그 말차 라떼였을 거예요. 말차 라떼랑 이제 번을 두 가지를 주문했는데 번은 거의 5분도 안 돼서 모두 다 순삭을 했고, 말차 라떼가 다른 데서는 제가 맛을 못 봤던 것 같아요. 꽃향기가 굉장히 진합니다. 말차의 느낌하고 꽃향기하고 조화가 정말 미쳤습니다. 그리고 점심을 먹고 나서 안쪽에 또 전시회를 예쁘게 잘 꾸며놔서 여기 구경하는 재미도 힐링에 많이 도움을 줬고요. 그리고 전날에 저희가 이제 산책로 외곽만 돌다 보니까 가든을 못 가봐서 가든을 방문했었는데 마지막 코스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꽃도 많이 피어있고 또 그 도심에서 쉽게 볼 수 없었던 그러한 풍경들도 굉장히 관리를 잘 해놔서, 엘리야가 한국 와서 이런 곳은 잘 안 와봤었는데 이런 곳이 있는 줄을 처음 알았다고. 그리고 짧은 1박 2일이었지만 제대로 푹 쉬다가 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, 일상에 지친 분들 한 번씩 방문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